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인건축입니다. 오늘은 횡성 안흥에 시공한 주택, 목조주택 25평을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골짜기 안으로 좀 깊숙이 들어와서 시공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주변이 지금 단풍이 물들어 가고 있고요. 좀 골짜기로 좀 깊이 들어왔습니다. 주변에 집도 이렇게 몇 개 있고요. 지금 오늘 소개할 주택은 이 주택입니다. 주택 평수는 25평이고요. 1층으로 시공을 했고 지붕은 리얼징크로 이렇게, 그리고 벽난로 하나 설치를 했고요. 소나무가 이렇게 웅장한 소나무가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층은 여기 넓게 보이는 곳이 거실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걸어 나오게끔 해서 주방을 이쪽으로 나중에 데크를 하면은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했는데요. 지주분께서 나름대로 이렇게 주변에 공사를 하셨어요. 저희가는 주택만 시공을 했고요. 조경이나 집수정 공사 이런 것들 직접 시공을 하셨습니다. 돈이 들어가니까 나름대로 조금씩 하셔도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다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들어오면서 이렇게 포장을 했고요. 그리고 그레이팅해서 이와 같이 허가가 난 대로 시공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산들이 이렇게 둘러싸 있고요. 완전 산속으로 들어왔어요. 멀리는 이렇게 산들이 보이고 밭들도 듬성듬성 보이고 저 들어오는 입구도 주택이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땅이 상당히 높아서 여기는 석축으로 이렇게 싸서 이렇게 했고요. 여기 큰 맨홀이 하나 이렇게 해서 집에서 나오는 물들을 뺄 수 있게끔 했습니다.
저희가 주택만 시공을 해드렸고요. 나머지기는 조경이나 집수정이나 모든 시설은 지주분께서 직접 하셨습니다. 이 외부 공사도 돈이 좀 들어가니까 직접 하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은 해보면은 굉장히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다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번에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현관 입구는 이와 같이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서 포치 겸 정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방이 되겠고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는 이렇게 큰 창을 했고요. 현관에 들어서면서 이와 같이 현관문을 했고요. 그리고 포치를 지붕에서 이렇게 튀어나와서 좀 안쪽으로 들어서 현관문을 설치를 해서 비 안 맞게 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현관에 들어서면서 삼연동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을 했고요. 또 왼쪽은 전체 다 이렇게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문 열고 삼연동 문 열고 들어서면서요. 이와 같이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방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피아노도 있고 나름대로 멋있게 이렇게 꾸며 놓으셨어요. 그리고 다 매립형으로 조명은 이렇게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고도 좀 높였고요. 그리고 매립형으로 가니까 이렇게 카페처럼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방을 저쪽 벽으로 이렇게 시공을 한것지게 했고요. 그리고 하부장, 상부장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이 되겠고요. 탁자를 이렇게 했고요. 좀 높이 해서 이와 같이 이중으로 커튼을 했어요. 이쪽이 조금 추우니까 혹시 몰라서, 집은 따뜻하지만 그래도 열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커튼을 이중으로 이렇게 예쁘게 했습니다.
그리고 벽난로 설치를 했고요. 단수 위에 이와 같이 TV를 설치를 했고요. 벽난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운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방을 이렇게 시공을, 가운데 방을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창문을 밑에까지 다 닿게 이렇게 열고 나가게, 그럼 여기도 방을 창문을 이렇게 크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열고 나갈 수 있게끔 자연을 최대한 많이 볼 수 있게끔 그럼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옷장이 되겠고요. 옷장 이와 같이 예쁘게 옷장을 시공을 했습니다. 이제 이게 중간에 방이 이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안방은 저쪽 끝으로 이렇게 몰아서 시공을 마쳤습니다. 집이 이렇게 카페 같고 분위기가 있게 이렇게 또 인테리어도 또 사모님이 예쁘게 잘 하셨어요. 그리고 냉장고를 한것찌개 이쪽으로 이렇게 다 몰아서 박스까지 다 해서 냉장고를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냉장고까지 다 맞춰 가지고 사이즈 맞춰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뒤로 나가는 후문 주방에서 문 열고 나가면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쪽으로 또 시공을 했고요. 이렇게 탁자를 이와 같이 넓게 이렇게 시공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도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을 여기는 전체적으로 밑에까지 다 이렇게 시공을 했어요. 여기서 주방 쪽에서 거실을 바라보면 이와 같이 시공을 마쳤습니다. 참 예쁘네요. 이와 같이 짐 좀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쪽은 다용도실 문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천장은 무결 편백으로 시공을 마쳤고요. 이렇게 선반은 이렇게 사다가 직접 달으셨어요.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싱크대 맞추면서 이 장은 여기에다가 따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창문의 중간을 냈고요. 그리고 세탁기 이와 같이 했고요. 자, 여기 세탁기 이렇게 놓았고요. 그리고 보일러 이렇게 보일러 박스까지 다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뒤로 나가는 문이 이렇게 방화문이 하나 돼 있고요. 그리고 항상 확산 소화기 하나 이렇게 돼 있고요. 안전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에다가 전기 박스를 이쪽으로 이렇게 몰았고요. 다용도실에서 부엌을 바라보면 이와 같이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나가는 문을 하나 이렇게 방화문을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좀 공간이, 주방 공간이 좀 넓게 해서 여기에서 음식해서 앉아서 식사를 하면 되겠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이와 같이 냉장고 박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 거실이 되겠고요. 등박스 만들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중간에 창이 답답할까봐 저쪽 뒤로 이렇게 나가게 그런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드레스실 이렇게 만들었고요. 벽난로 설치를 했고 창은 이렇게 큽니다. 이게 지금 커튼에 가려져 있는데 창은 큰 창을 자연을 최대한 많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나름대로 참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변기, 그 다음에 욕실, 욕탕 하나 했고요. 샤워기 부스에 이렇게 했고요.
장도 이렇게 박스장을 했고 거울을 달았고요. 이와 같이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마쳤고요. 그리고 여기가 안방, 여기도 벽에 다른 데는 픽스창을 이렇게 했는데요. 양쪽으로 열게끔 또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여기도 열면은 창을 밑에까지 이렇게 큰 창을 했어요. 이래서 열고 나가게끔 밑에까지 바라보이니까 참 자연을 바라보면은 자연 속에서 사시는 것 같은 느낌이 이렇게 들고요. 침대 하나 설치를 했고, 여기도 이와 같이 탁자를 하나 했고, 여기도 드레스룸, 예, 창문 하나 했고요. 옷장도 좀 상당히 큽니다. 여기는 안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집을 이렇게 지어서 나만의 공간으로 이렇게 하고자 하는 대로 이렇게 운치 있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은 노후에 좀 편안하지 않을까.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너무나 지치고 힘들 때는 이렇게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곳에 자연에다가 집을 하나 지어서 힐링도 하고 이렇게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사람 대하는 일들이 너무나 힘들잖아요. 다들 어려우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해하고 이렇게 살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좀 요즘은 좀 각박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좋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집에 와서 힐링하고 맛있는 음식 해서 또 충전을 하고 또 이렇게 직장 생활하고 또 사회생활하고 또 사업하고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에는 거의 보여드렸으니까 바깥으로 나가서 주변을 한번 볼까요?
아이고. 자연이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가. 아, 이렇게 단풍이 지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꼭 예쁘게 안 만들어도 됩니다. 내가 만든 것은 내 작품이니까. 예, 여기 수도가에 이렇게 하려고 하고, 워낙에 이 노송에 나무 가루가 떨어지니까 주변이 이렇게 잎사구들이, 소나무 잎사구들이 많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그런데 나름대로 이것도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꼭 깨끗하고 잔디가 깔아져 있고 막 인위적으로 기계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지 않아도 보셔요. 이 소나무 한 그루가 얼마나 이게 아름다움을 주는지 모르겠어요. 예, 나름대로 이렇게 운치가 있고요. 여기는 <laughs> 골짜기 안에 있어서 세상과 담을 쌓고 조용히 있어도 잘 모르겠어요. 산속으로 좀 들어왔습니다. 이와 같이 저 뒤에는 벽돌로, 저 돌로 이렇게 다 쌓았는데요. 이제 한 해가 지나면 여기에 이제 잔디나 풀씨 뿌려서 단단해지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이제 보일러실이 있고요. 멀리서 집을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름대로 조경을 올 때마다 이렇게 해 놓으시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시간 날 때마다. 이런 것도 소일거리로 내 즐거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요. 부족하지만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